네, 안녕하세요. 김차링이에요. 오랜만이죠? 네, 정말 오랜만이에요. 제가 서울에 있는 동안 이 동영상을 못 올렸는데, 네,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 네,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핑크 후기 한번 찍어보도록 할 건데, 오늘은 제가 진작 왔거든요? 왔는데 하다가 배터리 없어가지고 핸드폰이 꺼졌어요. 그래가지고 네, 다시 찍는 거고, 일단 이런 핑크핑크한 봉투에 왔고요. 네, 이렇게 체크리스트도 왔는데, 네, 이렇게 한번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 거는 여기 보시면 마스터 로맨틱 플라워 4종 선택 레드, 수량은 1개 샀고요. 이건 3,100원이고요. 네, 배송비로 2,500원. 배송비 2,500원입니다. 네, 한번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이런 뾱뾱이에 왔고요. 터볼게요. 네, 이렇게 이런 무늬에 왔습니다. 제가 그 핑콜에서 이거 뜯는 법 봤는데 동영상에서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좀 이게 마트에 1,000원짜리가 다 팔렸길래 이걸로 샀고, 이거 보여드리자면, 무늬를 보여드리자면 제 손톱을 잘라가지고 이제 손톱이 없어요. 네, 이런 무늬입니다. 네, 이런 무늬, 네, 마테가 왔고요. <clears throat> 이거는 체크할게요. 한 거는.
그리고 다음은 strawberry. 여기 보시면 wrapping지 핑크 strawberry 양면 wrapping지. 네, 제가 양면으로 샀는데 여기 보시면 지금 6,500원이라고 한 개를 샀어요. 이건 약 100장이고요. 한번 더 꺼내보도록 할게요. 아, 덤이 있잖아요. 전 진짜 덤이 핑크울, 네, 그거 영상 다른 분이 하시는 거 보고 진짜 저 덤이 인스로 온다는 거 알았어요. 근데 제 거는 인스가 안 왔습니다. 저 처음에 덤이 없는 줄 알았어요. 네, 이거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있고요. 안쪽은 좀 색깔이 달라요. 보시면 여기가 하얀색, 여기는 좀 핑크. 네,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렇게 뜯어 쓰는 wrapping지이고요. 이거 좀 이따 깔면서 해야겠다. 이거 깔면서 찍을게요. 오면서 하나가 찢어졌거든요. 대박이죠. 네, 대박이고. 네, 아무튼 이렇게 strawberry wrapping 양면 wrapping지도 왔고요. 네, 여기에 이건 여기에 깔아야 되겠다. 정신이 없네요. 정신이 완전 없어요. 그 다음엔 여기 보시면 떡메모지 펭귄 프렌즈 4종류 색상은 제가 핑크색으로 샀고요. 떡메가 어디였지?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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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아, 여기 있네. 네, 여기 이렇게 떡메가 있는데 이게 체크리스트 쓸 때 막 좋다고 들었어요. 예, 이렇게 이것도 뜯어 쓰는 거. 뒷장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wrapping지 보여드리는 거예요. 체크할게요.
그 뒤에 여기 보시면 벌써 6분이네. Wrapping flower 핑크민트 양면 wrapping지라고 써져 있고요. 6,500원입니다. 이것도. 아, 맞다. 이건 2,000원입니다. 네, 이렇게 6,500원이고요. 한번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어디 보자. 아, 진짜 저 있잖아요. 아, 진짜 저 덤이 진짜 이게 좋은 건가 안 좋은 건가 모르겠는데, 네, 이것도 이렇게, 네, 이 무늬에, 네, 이런 건데 여기는 핑크색, 여기 이렇게 차이 나시죠? 이것도 뜯어 쓰는 거. 짠. 네, 여기까지 다 보았고요. 그 뒤에 다음은 여기 보시면 체크리스트, 민트핑크 체크리스트 3,200원이고요. 네, 있잖아요. 오늘따라 화질이 잘 잡히네요. 이게 여기 말하던 민트핑크 체크리스트입니다. 이것도 뜯어 쓰는 거예요. 이렇게 뜯어 쓰는 wrapping지 왔고, 이거를 어디에 놔둬야 될까? 잠시만요. 네, 이거랑 다 정리하면서 네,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다음 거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네, 후기를 좀 빨리 찍을게요. 네, 이거는 거래내역서인데요. 네, 이렇게 거래내역서 이것도 3,200원이고요. 이것도 네, 한 개 샀습니다. 다음 건 떡메모지인데요. 큐티 떡메모지 네, 4종 선택 가능하고요. 저는 라인 거 샀어요. 뭔가가 네, 예뻐가지고.
예뻐가지고 한번 사보았어요. 네, 이렇게 라임 떡 메모지까지 샀고 이제 두구두구두구두구 네, 다음을 소개해보도록 할 건데 양면 아니고 네, 양면은 wrapping지인데 제 건 덤이 네, 이렇게 6장 왔어요. 이 wrapping지가 왔습니다. 네, 이상으로 핑크홀 후기 마치도록 할게요. 빠빠 끝.